어? 현영이 이거 주려고 했는데 씨. 깜빡했다. 자, 볼게요. 자, complete가 뜻이 뭐예요? complete.
완
어.
수행 완료.
자, 동사로는 뭐야? 완료하다 이런 뜻이야. 형용사로는 complete가 완전한 이런 뜻이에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은결이 when completing math problems.
수학 문제를 풀 때.
그래, 수학 문제를 완료할 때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수학 문제를 풀 때 이런 말이죠, 여기서는. 자, 그 다음에 when 다음에 ing 나와서 주어 동사가 아니라 그럼 이거 뭐예요? ing.
동,
분사 구문. 그지? 분사 구문이죠? 분사 구문. 자, 그래서 원래 문장으로 바꾸면 when은 접속사 했으니까 when. 그 다음에 주어가 뭐야? 주어는 왜 생략됐어요?
같아요.
어디랑 같으니까? it이랑. 자, 근데 아니야, 여기서는. 여기서는 요 it은 여기서 가주어기 때문에 얘랑 같은 게 아니라 앞뒤 문맥상 그냥 너희들이 이거니까 you를 써주는 거예요. you. 알겠지? When you. 그다음에 시제는 현재니까 뭐 쓰면 돼? complete 이렇게 써주면 되죠. 됐어? 세정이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원래는 원래는 분사구문은 주어가 이거 주어랑 같으니까 생략이잖아. 근데 여기서는 내용상 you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써준 거예요. 알겠지? 얘랑 같은 게 아니라. 자, 그래서 네.
선생님, 죄송한데 현영이 프린트 좀 주실래요? 현영이 예, 현영이 만, 만났어요.
네, 깜빡했어요. 자, 너가 수학 문제를 풀 때, 자, 완테 it is important.
이것은 중요하다.
어?
이것은 중요하다.
어. 그것이 뭔데?
그것이 이제 저거 앞에 그 정답 저거 정답을 피한 피하는 거. 저거.
그래. 그죠? 여기가 뭐예요? 진주어죠? 알겠어? 자, 뭐 하는 게 중요하대요? Avoid answer only completion. 자, complete의 명사형 나왔네요. completion. 그죠? 그래서 뭐야? 답만 푸는 것을 피하는 것이 중요하다죠? 이해됐어요? 이런 거 형태 쓸 수 있어야 돼. completing 있으니까. 자, for several reasons야. 몇 가지 이유. 이럴 땐 for는 때문에야, 때문에. 몇 가지 이유 때문에. 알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세 가지 이유를 대주는 거잖아. 알겠어, 모르겠어? 자, 그 첫 번째 first. 첫 번째로, 알겠죠? 됐어?
자, 첫 번째로 자, simply writing the answer to a problem. 자, 태정에서 첫 번째로 뭐 하는 것?
어, 답, 간단하게
음.
문제에 답을 쓰는 것.
음. 그래. 간단히 어떤 문제의 답을 쓰는 것이죠. 동명사 주어. 자, 뭐 없이 the procedure 절차. 절차 없이. 그죠? 자, 근데 that 나왔잖아. that. 관계대명사 보여 안 보여? 이러이러한 절차죠? 자, 그리고 precedes it은 그것을 앞서다 이런 뜻이야. 그럼 완태 이거 연결 어떻게 해야 돼? 어떤 절차야?
그것을 앞선 절차.
그래. 그것을 앞서는 절차 없이죠. 자, 여기서 그것이 뭔데? 그것이 뭐예요?
저거 뒤에.
저거? 뒤에? 그것이 뭐예요? 자, 지금 이 내용이 뭐야? 자, 수학 문제 풀 때 어떻게 하래? 답만 쓴, 답만 쓰지 말래. 그지? 근데 그 몇 가지 이유가 있대. 그지? 답만 쓰면 안 되는 이유가. 그 첫 번째가 뭐야? 그냥 답만 쓰는 거죠. 뭐 없이. 그거에 앞서는 절차 없이. 그거에 앞서는 절차가 뭐야? 문제풀이 과정이죠? 그럼 여기서 그것이 뭐야? 요 그것은 요거지. 어떤 문제에 그냥 답을 쓰는 거. 그러니까 답 쓰는 거에 앞서는 절차잖아. 이해돼 안 돼? 이해되죠? 동명사니까 뭐로 받은 거야? 동명사니까 뭐로 받은 거야?
음.
It. 단수, 단수. 알겠어? 어. 왜 대답을 안 해? 왜? 선생님 막 완테 지금 속으로 초크 거는 상상하고 막 그런 거야? 어? 막 목 조르고 막 선생님 탭 막 치고 막 그런 거? 집중해. 자, 요렇게 답만 쓰는 것은, 자, encourage 몇 형식 동사? 오형식. 목적어 다음에 뭐인 거예요? to부정사. 그지? 의미상의 주어라고 했지? 자, 오형식 예문 다시 한번 써줄게. He asked her to clean the car. 자, 이거 은결이 해석해보세요. He asked her to clean the car.
그는 그녀에게 차를 청소하도록.
그치. 자, 그녀에게 차 청소해달라고 부탁했다. 그죠? 자, 근데 이거 의미상의 주어야. 여기선 에게라고 해도 되지만, 자, 왜 의미상의 주어는 경우야? 부탁한 거 누가 부탁한 거야, 완태?
그가.
청소하는 건 누가 하는 거야, 태정아?
그녀.
그녀가. 그지? 그래서 이 동작은 얘가 하고 이 동작은 얘가 한다. 그래서 얘를 의미상의 주어라고 한단 말이야. 이 to부정사야. 알겠지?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니까 뭐로 해도 된다? 은는 이가로 해석해도 돼요. 알겠지? 그래서 이거 하면 그는 그녀가 차를 청소하도록 부탁했어 이거야. 그지? 자, 그러면 봐봐. 자, 문제 답 쓰는 거에 앞서는 절차 없이 문제에 답만 쓰는 것은 까지가 주어죠. 자, 동명사 주어니까 여기 뭐 붙었어? S 붙은 거 이해돼요? 여기가 동사니까 주어 동사 돼? 자, 그거는 자, 누가 태정이 누가
학생들.
뭐 하도록
부주의한 실수. 만든.
만들도록 부정적으로 권장할 수 있다 이거죠. 한마디로 부주의한 실수를 만들게 한다 이거지. 이해돼 안 돼? 돼요? 다 표시하고 있는 거야 지금? 오형식 목적어 to부정사 이거 표시하고 있는 거야? 중요한 거야. In other words가 뜻 뭐예요?
다른 말.
그래, 다른 말로 해서, 다시 말해서지. 자, 뭐랑 구별해야 되냐? 알면 안 적어도 돼. 괜히 또 헷갈리니까. On the other hand. On the other hand는 뜻 뭐야? 직역해봐. 다른 손에서는 이거잖아. 그래서 얘는 한편 뭐 이런 거야. 한편, 반면에 뭐 이거야. 자, in other words는 다른 말로 하면 이거잖아. 그지? 다시 말해서 헷갈리지 않게 접속사 완태 안 적어도 돼?
네.
Good. 나중에 지켜보겠어. 자, 다시 말해서 알겠죠? 자, the written out procedure. Procedure 아까 절차라고 그랬어. 그리고 여기 아웃이 있지만 그냥 written procedure야. Written procedure. Written out도 쓰다 이런 뜻이니까. 자, 그럼 여기 태정이 어떻게 써야 돼? 다시 말해서 뭐는
써진 절차.
그래, 그 써진 절차라는 게 뭐야? 문제풀이 과정이지? 그 문제풀이 과정은 supports the answer. 정답을 뭐한다?
지지.
지지한다. 그지? 그게 무슨 말이야? 땀땀이가 설명해 주는 거지. 자, if the process is not shown. 은결에서 만약에
절차가
음
보여지지 않았.
그쵸. be 피피죠? 만약에 절, 그 절차가 보여지지 않으면 이거지. 그러니까 절차가 그런 절차가 없다면 이런 말이지. 그지? 흐름상으로는. 자, it is much easier. 그것은 자, 비교급 앞에서 much 뜻 뭐?
훨씬.
훨씬 더 쉽대요. 완태 그것이 뭔데?
어, 저거 보여지지 않는 절.
꺼져 이씨.
아,
가주어, 진주어 표시해놔. 알겠어? 그것은 훨씬 더 쉽다. 그럼 그것이 뭐야? 해서
어, 그 계산 실수를 만드는 것은.
음 것은 훨씬 더 쉽다 이거지. 문제풀이 과정이 없으면 머릿속으로 우리 친구들 막 할 수 있어요? 안 되잖아. 그럼 계산 실수하는 것이 더 쉽다. 되죠? 자, 이게 첫 번째 이유고, 자, 두 번째로 자, lack의 뜻이 뭐예요? 부족. 자, 뭐의 부족이야? 아까 written out procedure 똑같죠? 쓰여진 절차. 한마디로 문제풀이 과정 말하는 거야. 자, 문제풀이 과정의 뭐는 lack. 부족은, 그러니까 문제풀이 과정이 없는 것은 자, allow 몇 형식 동사?
음,
목적어 의미상의 주어 to부정사. 지금 오형식 목적어 to부정 오형식 많이 나오죠? 가주어 진주어 많이 나오고. 자, 이 문제풀이 과정이 없는 것은, 쓰여지는 절차가 없는 것은, 부족한 것은 자, 은결이 누가
학생들이
뭐 하도록?
하도록.
answer. 답의 origin, 기원. 그죠? 답의 기원을 identify.
확인하다. 답의 기원을 뭐 하는 걸? 확인하는 걸 허락 허락하지 않는다 이거죠. 됐어? 자, 다시 두 번째로 문제풀이 과정이 없으면 없는 것은 학생들이 그 답이 왜 나왔는지를 확인하는 걸 못하게 한다 이거죠. 답의 기원이니까 원인. 우리 수학 그래서 풀 때 그러므로 뭐뭐가 나와야 되잖아. 그지? 근데 문제풀이 과정이 있어요? 왜 이 답이 나온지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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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근데 그걸 못하는 거죠. 문제풀이 과정 답만 적어놓으면. 알겠어 모르겠어? 자, or이 뜻이 뭐예요? 원래 뜻?
또
또는
또는. 자, 근데 이거를 우리가 동격의 or이라고 해요. 그래서 즉이라고 보는 거예요. 즉. 자, 그러면 요 문제풀이의 기원이 뭐냐? 알겠지? 그게 즉 뭐다? How an answer to a problem is derived. 자, 태정이에서 How an answer to a problem is derived. How
어떻게
어떻게 의 주가 여기에요. 주 뭐가 어떻게
문제의 답을 답은 답이
답이 동사 is derived. derived 유래하다. 유래 되는 지. 그게 뭐라는 거야? 답의 기원. 알겠어? 즉. 자, 그거를 확인하는 걸 어렵게 한다 이거죠. 돼요, 안 돼요? 자, 이게 두 번째 이유야. 답이 왜 나왔는지 모르게 하는 거야. 자, 첫 번째 이유 뭐였어? 왜 문제풀이 과정 쓰래? 왜? 첫 번째 이유 뭐야?
계산 실수.
실수하니까. 두 번째 이유 뭐예요?
문, 문제를 유래.
예은이, 아니, 저 뭐야. 은결이가 대답해. 두 번째 이유 뭐야? 두 번째 이유. 한국말로, 한국말. 첫 번째 이유는 뭐예요? 왜 문제풀이 과정 쓰래? 실수하니까. 두 번째 이유는?
확인 확인할 수 없어.
응? 너무 작아서 안 들려. <laughs> 선생님, 그 은결이한테 가까이 가야 돼.
확인할 수 없을.
그래, 뭐를 이 문제를 어떻게 풀었는지, 이 문제가 어떻게 풀렸는지를 확인할 수 없으니까. 알겠죠? 됐어? 이 답이 어떻게 나오는지. 자, 세 번째, third.
자, 세 번째는 자, 문제풀이 과정의 부족은 자, contribute to 뭐뭐에 기여하다예요. 뭐뭐의 원인이 되다. 알겠어? 자, 이 문제풀이 과정이 부족한 것은 뭐의 원인이 된대? 태정이 poor study habit.
나쁜 공부 습관.
그쵸. 나쁜 공부 습관. 뭐에 있어서? In note taking. Note taking이 뭐예요?
노트 필기.
노트 필기, 그지? 노트 필기의 나쁜 습관의 원인이 된다 이거야. 안 쓰니까. 그죠? 자, 그리고 요 게 A예요. And B. Sloppiness 밑에 뭐래요? 밑에 단어 있잖아. 선생님 좀 프린트.
엉성.
엉성함, 부주의함의 기, 원인이 된다 이거죠. 알겠어? 자, 콤마 which에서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그리고 그것은.
그래. 그리고 그것은 오케이. May have negative consequence. 뭐한테? 그리고 그것은 뭐 한다?
어, 아마 부정적인 어
음. consequence.
결과 결과를 가져 가져올 것 아마 아마도 어 부정적인 결과를 가질 것이다.
결과를 음, 가질지도 모른다. 그죠? 자, 여기 그리고 그것은 해석은 그렇게 해도 되고 만약에 같은 표현으로 바꾸면 뭐로 바꾸면 돼요? 콤마 대신 and를 썼어. 그럼 어떻게 돼? it 이렇게 쓰면 되지. 또는 this 이렇게 쓰면 되죠? 그리고 그것은. 알겠어? 자, 뭐 할 때? When taking test. 뭐 할 때?
음,
시험 볼 때. 알겠어? 자, 그래서 선생님이 수학 문제 풀 때 어떻게 풀라고 그랬어? 공책에다가 따다다다다다 하면서 그러므로 뭐뭐 이렇게 나오는 거였지. 문제집에다 막 이렇게 풀었다가 이렇게 풀었다가 여기다 풀었다가 공간 모자라서 다시 이렇게 풀었다 이렇게 하지 말고. 알겠어요? 자, 그래서 세 번째 세 번째는 뭐야? 세 번째는 그래서 세 번째 이유는 뭐예요? 이런 거 안 하면 대충대충 하니까 시험 시험 볼 때 결과가 좋다, 나쁘다? 나쁘다. 알겠죠? 자, in short 뜻 뭐예요?
요약.
요약하자면, 자, 요약하자면 homework and class in class math assignment. 자, homework 숙제 그리고 교실에서 수학 과제. 알겠죠? 그러니까 아마도 집에 가서 하는 숙제나 그 수업 중간에 주는 숙제 과제는 should always include include 뜻 포함하다, 포함해야만 한다.
포함하다.
both A and B죠. 뭐와 뭐를 포함해야 된다?
두 개 절차랑 다
절차와 답을 다 포함해야 한다. 뭐 할 때? Answering question.
질문에
질문에 대답할 때. 돼요? 우리 친구들 해석 잘 했나 오늘? 했어? 오케이.